샬롬! 1월 둘째 주 갈보리 소식 전해드립니다. 미얀마 망 선교사님께서 보내온 선교 소식입니다. 현재 국제사회 문제와 내전으로 미얀마는 많은 아픔을 겪고 있지만 복음의 손길은 끊어지지 않았습니다. MCMC 선교회를 통해서 교회가 개척되고 지난 한 해만 440여 명의 성도들이 세례를 받으며 신앙생활을 시작하였습니다. 비록 여전히 제재와 압제 속에 놓여있지만 하루속히 미얀마 땅이 안정적으로 회복되고 국가와 경제가 다시 세워지며 귀향하는 성도들이 삶의 자리를 잘 정착하고 믿음 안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지속적인 기도와 따뜻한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지난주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2026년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정성껏 올려드리며 주님과 동행하기를 소망하고 말씀으로 교회와 가정이 다시 세워지기를 기도했던 깊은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라는 말씀처럼 2026년 한 해 동안 갈보리 교회가 말씀으로 다시 살아나고 새로워지는 거룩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투명하고 기쁨 있는 재정사역을 위해 선교회 및 봉사회 회계감사가 실시됩니다. 대상은 각 선교회, 봉사회이며 장부 및 증빙 자료는 1월 25일 주일까지 본관 3층 행정실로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성실한 준비와 협조로 우리 갈보리 교회가 더욱 건강하고 은혜로운 공동체로 세워지길 소망합니다. 사랑부 겨울 캠프가 1월 24일부터 25일까지 믿으면 구원받아요 라는 주제로 갈릴리홀에서 무박 2일로 진행됩니다. 사랑부 선생님과 학생들이 함께 기도로 준비한 올해 첫 번째 행사로 복음의 기쁨이 가득한 사랑부 겨울 캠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더 많은 친구와 이웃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갈보리 성도님들의 따뜻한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